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항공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고 인천에서 방콕까지 가는 탑승기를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가지고 계시면 스타 얼라이언스 발권 탭에서 편도 37,500마일의 비즈니스 좌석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항공 비즈니스 클래스의 명칭은 로얄 실크라고 부르고 있고요. 아무래도 왕실의 지분이 많은 항공사답게 로얄이 붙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타이항공은 인천공항 제1터미널에서 체크인을 하고요. F카운터에서 체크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태국으로 가는 항공편이 연일 만석이라 가지고 대기줄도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비즈니스석을 탑승하시면 전용 체크인 구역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체크인 하실 때 유의하셔야 할 점은 태국 입국 심사할 때 여권 훼손을 좀 많이 본다 그래요. 그래서 체크인할 때 여권을 샅샅이 뒤져보는데 여기서 여권 훼손이나 훼손으로 판단되는 낙서, 그다음에 관광 스탬프가 있다면 이 단계에서 빠꾸를 당합니다. 이런 나라들이 좀 있는데요. 러시아도 그렇고 베트남, 말레이시아, 그리고 태국 같은 그 동남아가 조금 이런 여권 훼손 문제에 예민합니다. 저는 예전에 여권에 마추픽추 스탬프가 찍혀 있어가지고 실제로는 계속 다녀오는 데는 체크인 카운터나 입국 심사 때 안 걸려가지고 지장은 없었는데 올해는 좀 동남아를 자주 가게 될 것 같아서 깔끔하게 새로 여권을 발급받았습니다. 아예 체크인 카운터 안내에 요게 써 있어요. 아무튼 여권 훼손 여부를 좀 미리 체크하시면 좋고요. 타이항공 비즈니스를 타시면 아시아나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나 라운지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비행기를 탑승하러 갔습니다. 오늘 타고 갈 A350-900 기재가 보이네요. 타이항공은 보잉 787하고 A350을 번갈아 가면서 불규칙적으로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4년 된 기재고요. 인천에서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아나항공도 이 기재를 슬슬 메인으로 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탑승을 한번 해볼게요. 방콕까지는 약 5시간 30분 정도 걸리는 여정이고요. 오랜만에 비즈니스 게이트로 들어갑니다. 앞에서 보딩 패스를 한번 확인하고요. 타이항공 A350 비즈니스 배열은 1, 2, 1 배열인데요. 창가는 모두 한 개의 자리로 구성되어 있지만 창가에 붙어있는 자리랑 창가에서 약간 떨어진 자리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독립적인 걸 원하시는 분들은 창가에 붙어있는 비즈니스 좌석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게 리버스 헤링본 좌석의 특징인데요. 아무래도 좀 더 독립적이다 보니까 창가에 붙어있는 좌석은 사전 좌석 지정할 때 제일 먼저 매진되기도 합니다.
좌석 배치도상에 12, 15, 17, 19번 좌석이 창 쪽에 붙어있는 좌석이고요. 그리고 두 분이서 복도 좌석을 고르실 때는 붙어 계시고 싶으시면 11, 14, 16, 18번 좌석이 보시는 것처럼 좌석이 두 개가 모여 있고요. 만약에 조금 싸웠다, 살 닿는 것도 싫다 그러시면 아예 멀리 앉으시거나 그래도 정이 조금 남아 있으시면 중간에 선반이 끼어 있는 좌석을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혼자 가는 여행이라서 창가 쪽 좌석을 미리 사전 지정했고요. 좌석이 창 옆에 딱 붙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자리에 한번 앉아볼게요. 제 앞에 앉으신 분은 복도 쪽에 붙어있는 좌석이네요. 일단 자리에 앉으면 모니터가 보이고 좌석 옆에 리모컨이 있는데 모니터랑 미러링이 돼요. 근데 또 요거는 터치도 가능한 모니터고요. 모니터 아래로는 legroom이 있고요. 다리로 갈수록 점점 좁아지는 구조예요. 요즘 비즈니스 좌석들의 특징입니다. 안전벨트는 3점식 안전벨트예요. 쇄골이 조금 낑기더라고요. 다음에 좌석 옆으로 충전 포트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중거리지만 어메니티 파우치를 나눠주는데요. 브랜드가 따로 있는 거는 아니고 타이항공 자체 제작 파우치가 있습니다. 요 파우치 안에는 핸드크림하고 가글액, 손세정제, 칫솔 이런 게 들어있고요. 안대하고 양말도 들어있습니다. 좌석 옆으로는 이렇게 빵 부스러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보라색 카펫이라 더 티가 나네요. 좌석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풀 플랫으로 180도 눕혀지는 좌석입니다.
หรือคำแนะนำเพิ่มเติม กรุณาสอบถามจากพนักงาน ต้อนรับ หรือ ศึกษา คู่มือความ ปลอดภัย
기내 안전 비디오가 나오고 태국어와 영어로 상영이 돼요. 슬슬 이제 이륙 준비를 합니다. 옆자리는 비워져서 가네요. 기내 엔터로 비행기 정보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타이항공에는 A350이 12대가 있고 비즈니스 32석, 이코노미 289석으로 운영이 되고 있네요. 이륙을 하고 순환고도에서 저는 똥칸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똥칸은 깔끔한데요. 비즈니스 똥칸에는 핸드크림하고 방향제 같은 코롱도 준비가 같이 돼 있네요. 다시 제 자리로 돌아옵니다. 비즈니스는 만석은 아니네요. 그리고 앉자마자 바로 밥상을 펴고 밥 먹을 준비를 합니다. 일단 샴페인부터 로랑페리에를 준비해주세요. 요거 비싼 거래요. 참고로 저는 술을 잘 못 먹습니다. 샴페인하고 견과류를 받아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견과류는 까져서 서빙이 됐어요. 에피타이저로 까나페 같은 게 나왔고요. 딸기하고 크림치즈하고 참치가 막 들어간 건데 너무 작아가지고 기별도 안 갔고요. 본격적으로 식탁보를 쫙 깔아주시고 밥이 나옵니다. 버터도 놔주시고 수저도 놔주시고요. 에피타이저를 또 하나 놔주시네요. 마늘빵도 하나 받았어요. 자, 그럼 새우 베이컨 말이부터 시작합니다.
에피타이저는 진짜 한입거리예요. 마늘빵도 하나만 먹기는 조금 아쉽고요. 메인 요리로 오리 뒷다리를 주문을 했는데 크기가 엄청 커요. 이 정도면 몇 호지? 다른 분들 보니까 고기 비린내가 너무 나서 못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비린내도 안 나고 너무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생긴 거는 진짜 맛없고 돌덩이처럼 생겼었는데 고기를 갈라보면 부들부들합니다. 코코넛 커리 같은 거를 밥에 싹 부어가지고 밥하고 고기하고 푹 찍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즈 플래터가 나왔어요. 사실 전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이 꿀이 같이 나오면 또 이야기가 다릅니다. 쿠키에 치즈 얹어가지고 꿀 발라 먹으면 이거 진짜 맛있어요. 꿀 잘잘 흐르는 거 보이시죠? 그 와중에 샴페인은 잔이 비워지면 계속 따라주세요. 제가 술을 잘 못 먹어가지고 잔 좀 치워달라니까 잔을 가져가시더니 다시 채워오시더라고요. 그리고 끝난 줄 알았는데 아이스크림을 또 가져다 주십니다. 망고 컴포트가 들어간 아이스크림. 망고하고 코코넛이 들어있는데 기내식으로 보통 일회용 아이스크림을 주는데 이렇게 컵에 담아서 망고까지 얹어주니까 고급스럽고 맛있네요. 밥 다 먹고 아침 비행기라서 피곤하니까 의자를 쫙 펴볼게요. 요거 180도로 펴져요. 그러니까 일자로 쭉 펴집니다. 비즈니스의 꽃이에요. 풀 플랫. 완벽하게 누워갈 수 있습니다. 먹었으니까 빨리 자라고 알아서 라이트도 다 꺼주셨어요. 이렇게 한숨 푹 때렸습니다. 한두 시간 잔 것 같은데 벌써 방콕이 가까워졌어요. 잤던 자리를 한번 살펴보고요. 상당히 독립적이고 약간 아늑하기까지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의자 똑바로 하라는 기내 안내가 안 나와가지고 계속 누워 있었어요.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핸드폰 끼고 자니까 그냥 잠이 솔솔 오더라고요. 일어나 있으니까 또 아이스크림하고 타이 밀크티를 주셔가지고 먹었습니다. 타이 밀크티 안에 있는 거는 젤리 같은 거예요. 그리고 동남아 갈 때 아이스크림을 두 번이나 먹네요. 이제 착륙한다는 안내 방송이 나와서 버튼을 눌러서 의자를 똑바로 다시 세웁니다. 아쉽지만 이제 앉아가야죠. 곧 내리니까요.
목적지로 비행기가 하강하고 있습니다. 모든 승객 여러분께서는 좌석으로 돌아가셔서.
하강한다는 안내 방송이 나오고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안전하게 착륙을 했습니다. 5시간 30분 정도 걸렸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행입니다. 브릿지가 연결될 때까지 조금 기다렸고요. 제가 탔던 좌석을 놓친 게 없나 한번 쓱 훑고요.
저는 돌아오는 복편에서는 1배열 복도 쪽에 앉았었는데 확실히 이 안쪽 창가가 독립성이 좋긴 하네요. 복도 쪽 좌석은 뭔가 조금 어수선하긴 했어요. 이제 내립니다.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서는 요 비즈니스 클래스를 이용을 하면은 입국 심사 때 그 줄이 길거든요. 그 공포스러운 줄을 제낄 수 있는 패스트트랙이 있어요. 예전에는 패스트트랙 티켓을 따로 나눠줬었다고 그러던데요. 지난번부터 그냥 보딩 패스에 비즈니스 클래스라고 적혀 있으면 별도의 티켓 없이 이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패스트트랙 위치는 안내판을 쭉 따라가시다 보시면 Arrival이라고 입국심사 옆쪽에 패스트트랙 레인 창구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5분도 안 걸려서 나왔어요. 개꿀입니다. 타이항공 비즈니스를 타고 방콕까지 온 거를 보셨는데요. 왜 타이항공 비즈니스를 그렇게 선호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승무원 친절한 거에 있어서 일단 반 이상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천 노선에 새 비행기를 넣어주고 있으니까 이동 시에 만족도도 높은 것 같습니다. 기재가 좋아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타이 퍼스트랑 이코노미를 다 경험을 했었는데 퍼스트야 당연히 좋고 이코노미도 너무 훌륭해서 요번에 비즈니스 발권하고 나서 좀 괜히 했나? 아, 그냥 이코 탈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역시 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타이항공 인천에서 방콕까지 후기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항공하고 호텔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도 잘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